아, 야, 이 게임 너 기억나? 이 게임?
와, 이거 알지?
포트리스? 이거 한 번 하고 끝낼게 오늘.
그래? 와, 이거 개오랜만이다. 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오케이. 아, 이거 컴퓨터 시간에 존나 했었는데. 아! 이거 씨볼. 아. 꾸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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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뚜.
진 사람 치토스 살짝 불닭?
살짝 하면 그냥 맛있는 정도밖에 안 돼.
그래?
존나 먹어요.
진 사람 불닭?
아, 왜?
오, 씨.
아, 뭔가 나만 뭔가 왜 불리한 거 같지?
와, 뭐야?
예.
스볼.
아. 어, 뭐야? 아, 피가 올랐다.
아. 아이씨.
아, 지금 안 할래. 어우, 다행이다.
후후후후.
아씨. 너가 저는 뭐지?
그니까.
아, 씨.
아이씨.
아! 아. 바람이 안 바뀌어.
아, 바람이 있구나.
어.
어, 씨.
아, 이제는 좀. 빵!
오!
아!
오.
너가 저가 뭐야? 아, 바람이 존나 빡센데? 예! 뭐야, 뭐가 다른 건데, 이게? 어, 예!
아, 씨.
아, 안 돼! 아,
예.
아, 이게 뭐야 근데? 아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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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왕따래.
왕따, 너 왕따. <laughs>
왜 왕따야? 나 왜 왕따? 아, 아이씨. 왕따 win. 똑같네. 불닭 반?
아, 뭐 불닭 재미 없, 있, 있나?
와사비로? 골라, 형 고를 수 있게 해줄게.
음, 불닭 반, 와사비 반?
아, 오케이. 또 역시 남자 마지막으로 화끈하게 할 줄 알아.
회처럼 먹어야 돼, 회처럼. 나 오늘, 야, 내가 오늘 도다리 먹고 왔다니까? 얘들아, 도다리 존나 맛있어요.
졌으니까.
아, 야, 이거, 이거예요.
아, 그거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다리라는 회야.
오케이. 아, 이거 연 와사비. 이건 포스틱.
아이씨, 내가 이거까지 먹어야 돼? <laughs> 너. 아, 먹을게. 아, 근데 뭐 이거 별로 안 걸, 그, 안, 어. 아, 맛, 아, 아, 맛없어. 아. 아. 아.
아, 근데 뭐 게임이 많네.
다음에 지금 화요일날 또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, 여러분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나도 고마워.
로진이 고맙고, 한서 고맙고, 석현이 고맙고, 필이 고맙고.
피리 고맙고. 다 여기 팔로우 안 하는 사람 해주세요.
어, 지금 맞아.
재밌는 컨텐츠 들고 오겠습니다.
우리가 지금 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ove you. Have a good night.
비싸. 다 잘 자.